안녕하세요. 코치텐입니다. 오늘은 센터 기술들 중에 가장 기초, 기반이 되는 드래그 드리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드래그 드리블의 이 드래그가요, 질질질질 끌다라는 뜻이에요. 그래가지고 수비를 이제 등으로, 등으로 이렇게 약간 등지고 나서 내가 원하는 공간으로 볼을 안전하게 이렇게 들고 가는 거, 그러니까 드리블해서 나아가는 거를 드래그 드리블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일단 센터들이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코트 밸런스라는 거를 항상 생각을 하시고요. 코트 밸런스에서 주로 이 사십오 도, 이 로우 포스트라고 그래서 이쪽에서 일 대일을 많이 해요. 이쪽에서 일 대일을. 그래서 주로 볼을 받는 곳은 이쯤이에요. 이쯤에서 볼을 받아서, 근데 수비가 여기 있으니까 최대한 골밑 가까이에서 볼을 받아야 되는데 이쪽에서 볼을 못 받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 골대 근처로 볼을 안전하게 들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주로 하는데, 근데 중요한 건 내가 만약에 키가 한 이만해. 근데 상대가 나보다 작잖아요. 이럴 경우, 이럴 경우에는요, 무조건 안으로 이렇게 밀고 들어가야 돼요. 드래그 드리블 쳤을 때 안으로 최대한 힘으로 밀고 들어가는 거고, 근데 이럴 때가 거의 없고, 보통 어떠냐면 내가 만약에 한 이만한데 상대가 나보다 좀 크거나 나랑 비슷할 때 있잖아요. 그리고 힘도 거의 비슷해갖고 밀리지 않아. 이럴 때는 옆으로 이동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드래그 드리블 칠 때 약간 사이드 스텝으로 해서 옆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이쪽으로는 이렇게, 골밑 쪽으로는 이렇게. 네, 이렇게 이동을 하다가 상대가 못 따라올 경우 순간적으로 팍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다가 순간적으로 안으로 팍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가는데 상대가 너무 앞으로 이렇게 막으려고 이쪽으로 왔어. 그럴 때는 바로 그 turn around, turn around 아니면 스핀 무브죠. 스핀 무브로 이렇게 돌아서 골밑에서 공격을 하는 겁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다가 상대가 너무 이쪽으로 왔어. 그럴 때는 바로 스핀 무브 해서 이쪽, 이쪽에서 공격을 마감을 하는 겁니다. 속공 상황에서도 많이 써요. 이렇게 들어왔는데, 들어와서 볼을 여기서 잡았는데 상대가 어, 나보다 좀 작아, 좀 약해 보여. 그럴 때는요, 여기서 레이업으로 가다가는 턴오버가 나올 때가 많아요. 왜냐면 상대는 일부러 레이업을 하도록 유도해서 순간적으로 앞 길목을 이렇게 막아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와서 볼을 여기서 잡았는데 상대가 나보다 작잖아요. 그럼 바로 드래그 드리블을 쳐서 이렇게 꽝꽝꽝꽝꽝 치고 들어가서 여기서 마감 치는 게 확률적으로 굉장히 유리합니다. 조금 더 팁을 알려드리면, 드래그 드리블은 이 그 포켓볼이라고 그래요. 포켓 드리블. 볼을 손으로 이렇게 밸런스 있게 잡는 포켓 드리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센터들은 힘으로 상대를 밀고 전진하면서 동시에 볼을 안정적으로 잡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포켓볼, 이 포켓 드리블이라고 하는 이 드리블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포켓 드리블, 포켓볼.
그렇기 때문에 이 등으로 살짝씩 이렇게 페이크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잠깐씩 멈추는 부분, 이런 부분들도 잘 살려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올려놓은 영상을 보시면은 단순히 힘으로 파워 드리블 해갖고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스텝, 템포를 맞춰서 살짝씩 어깨를 이렇게 페이크까지 넣어주면서 연습을 하면 좋습니다. 네, 이 정도 보시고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